네, 오늘 말씀은 어제의 이 장면에 이어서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다는 가나안 여인과 결혼을 해서 아들 셋을 낳았죠. 엘, 오난, 셀라 이렇게 아들 셋을 낳게 됩니다. 유다가 첫째 아들 이 엘을 위하여 한 여인을 데려왔죠. 그 여인의 이름이 바로 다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첫째 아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고대 사회는 남성 위주의 사회였기 때문에 이 과부, 홀로 남겨진 여인이 이 땅을 살아가기가 참으로 척박하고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형제가 먼저 죽게 되었을 경우에 다른 형제가 그 형수를 불쌍히 여겨서 취하는 형사 취수제 관습이 존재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에 보시면 이 형사 취수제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관습에 따라 이번에는 둘째 오난이 형수를 취하게 되죠. 그러나 아들을 이 둘째가 이 형수에게 들어가서 아들을 낳아봤자 자신의 씨가 자신의 아들이 되지 않을 것임을 알고 있었던 이 오난이 형수에게 자신의 씨를 주지 않는 겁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들으셨듯이 형의 아이를 낳게 되면 오히려 자신이 가져야 할 그 유산을 이제 나오게 될 이 아이가 장자권을 이어가니까 이 아이에게 유산을 물려주어야 했기 때문에 또 씨를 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유익만 구했던 둘째 오난은 결국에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이 다말과 결혼해서 모두 다 결론적으로 죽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제 관습에 따라서 유다는 하나 남은 이 막내 아들을 다시 이 며느리 다말에게 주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마지막 남은 아들까지 잃게 될까봐 핑계를 대고 이 마지막 남은 아들 셀라를 주지 않죠. 대신 다말을 이제 너 친정으로 돌아가라 해서 친정으로 잠시 돌아가 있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시작되었던 것이죠. 십이 절을 보시면 유다는 첫째 아들을 잃고 둘째 아들을 잃고 또 설상가상으로 아내까지 잃게 됩니다.
아들과 아내를 잃은 이 유다의 마음, 아주 좋지 않았겠죠. 마음이 너무 좋지 않아서 그랬는지 아니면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그랬는지 유다는 양털을 깎으러 딤나로 나아갔다가 거기서 성매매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창녀인 줄 알고 성매매한 그 대상이 다름 아닌 며느리였던 것이었죠. 다머, 다말이 작정하고 이 시아버지 유다를 속였던 것입니다. 그럼 다말은 왜 이런 짓을 벌였을까요? 십사 절에 나옵니다. 이는 셀라가 막내 아들이죠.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로라. 셋째 아들 셀라가 다 컸는데도 이 자신에게 남편으로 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설명합니다. 아, 사실 이 현대인의 시선, 저희들의 시선으로 바라보았을 때 이 스토리도 이 막장 스토리가 없습니다. 아내가 죽자 충동적으로 성매매를 했던 유다. 첫째, 둘째 아들을 어찌 보면 다 죽게 해놓고도 모자라서 셋째 아들을 주지 않았다고 그게 억울하다고 시아버지까지 속였던 다말. 이 이야기가 현대 사회에서 신문에 실리게 된다면 아마도 사람들은 유다가 아니라 다말에게 더 많은 손가락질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왠지 유다는 아들도 둘이나 잃고 또 아내까지 잃었으니 너무 슬퍼서 충동적으로 실수할 수도 있다라는 동정 여론도 어느 정도 좀 생길 것 같고, 억울한 마음에 고의적으로 시아버지를 속여서 그 시아버지에게 들어가 임신까지 한 다말에게 비난의 화산이, 화살이 쏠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다말이 아니라 유다가 망신을 당합니다. 나중에 자신이 관계를 맺은 그 여인이 며느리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 유다는 망신을 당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드라마, 그 사랑과 전쟁에 나올 법한 이 이야기를 성경에 담으시고 또 다말을 나무라시는 것이 아니라 유다가 창피를 당하게 하셨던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이 이야기의 시작점을 다시 살펴보셔야 합니다. 아들들, 문제가 생긴 처음 시작으로 가셔야죠. 아들들이 왜 죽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경은 아들들의 죽음의 이유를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 때도 그랬고 둘째 아들 때에도 여호와 보시기 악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이 아들들 둘을 다 치셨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아들들이 악해서 하나님이 데려가셨던 것이죠. 하지만 아버지 유다는 이 아들들의 죽음의 이유를 구체적으로 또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창조주이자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아들들의 생명을 데려가셨는데 통곡하거나 회개하거나 부르짖지 않습니다. 이전의 유다의 행적을 보아도 그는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 질서에 따라 살아가려고 하지 않았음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이 동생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렸을 때에 애굽 노예로 그를 팔아넘기자라고 주동했던 것이 바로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다였습니다. 물론 유다가 넷째였거든요. 넷째였으니까 위에 있는 형들의 눈치도 보였을 것이고 동생을 죽이자니 그냥 죽여버리자니 미안한 마음도 들어서 그렇게 죽이기보다 차라리 노예로 팔아버립시다. 저는 살리려고 최대한 동생을 배려해서 그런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도 변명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살인을 저지르거나 동생을 또 노예로, 애굽의 노예로 팔아넘기거나 하는 것은 모두 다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행동이었습니다. 유다는 이 동생을 노예로 팔아넘기는 것이 아니라 또 아버지를 속이는 것이 아니라 화를 가라앉히고 동생을 다시 아버지의 품으로 돌려보내는 것이 옳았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하나님의 눈치를 보았던 것이 아니라 적당히 이 위에 있는 형들 또 화가 난 동생들의 눈치를 봐가면서 이 동생 요셉을 노예로 팔아 넘겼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 유다는 여전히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은 채 이방신을 섬기는 가나안 여인과 또 혼인을 하죠. 또한 아들들이 둘이나 죽어나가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또 다시 어떻게 해결했죠? 적당히 며느리를 친정으로 돌려보내는 정도로 적당히 무마시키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지 않았던 것이 결정적인 유다의 가장 큰 잘못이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자신과 결혼했던 그 남편 둘을 어찌 됐건 간에 죽게 만들고 시아버지까지 속여서 임신까지 했던 그 다말은 어떻습니까? 겉으로 나타난 현상만 보자면 시아버지 유다보다 며느리 다말이 더 나빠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말씀에서도 확인하셨듯이 첫째 아들 엘과 둘째 아들 오난이 죽은 이유는 이 며느리 아내 다말 때문이 전혀 아니었죠. 엘과 오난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해서 죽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말이 시아버지를 굳이 속여가면서까지 임신을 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저 셋째 아들 이 셀라가 이제 장성을 해서 혼인할 나이가 됐는데도 자신에게 남편으로 주지 않아서 억울한 마음에 그 복수심에 그저 그렇게 행동했던 것일까요? 사실 단순히 복수심 때문에 그랬던 것이라면 굳이 꼴도 보기 싫은 이 집안, 이 시아버지의 아이를 낳아서 키우지 않았겠죠. 망신만 주고 끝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말은 시아버지 닮은 그 아들을 낳아서 키웁니다. 아이들은 쌍둥이였죠. 그중 한 아이의 이름은 베레스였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베레스가 크거든요. 족보에 나와요. 베레스가 커서 아이도 낳고 결국 베레스의 후손에서 누가 나옵니까? 다윗도 나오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탄생하게 됩니다. 성경에 다말의 속마음이나 그 동기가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입니다 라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아마도 다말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또 유다까지 이어지고 있는 이 믿음의 족보, 믿음의 가정의 족보를 이어가는 것에 대한 어떠한 영적인 끌림에 의해서 사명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 여인의 의식 속에는 어찌 됐던 간에 이 믿음의 족보가 끊어지지 않게 해야겠다라는 의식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창녀로 변장까지 하고 시아버지를 속이면서까지 이 가문의 대를 이어가죠. 모든 부끄러움과, 왜 안 부끄러웠겠습니까? 이 사람 다말이 부끄러움과 치욕을 무릅쓰고 이 가문의 대가 이어지게 합니다. 그것에만 집중을 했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뒤 이어지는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유다가 다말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는 나보다 옳도다. 그는 나보다 옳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며느리에게. 이것은 마치 현대인의 시선으로 바라봤을 때에 이 이야기가 누구나 손가락질 할 만한 그 이야기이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셨을 때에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게 했다는 점에서 내가 봤을 땐 얘들아 그녀가 옳아, 그녀가 잘했어 라고 지지해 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이 현대사회 속에서도 우리가 가진 이성과 상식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것이 정답인 것처럼 그렇게 해야 될 것처럼 보이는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다말의 후손에게서 나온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무한한 힘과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신이 연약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끔찍한 사형틀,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끔찍한 사형틀이었던 그 십자가에서 도리어 인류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아주 역설적이죠. 아주 비효율적입니다. 아주 비이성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아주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발견하고 그 사랑에 이끌려 이 새벽에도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고 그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 가운데 우리는 어떤 선택들을 해가면서 살아가야 할까요? 이성적이고 효율적이고 합리적이고 손해보지 않는 선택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하나님께서 마치 다말에게처럼 우리에게 감동을 주실 때에, 말씀으로 일깨워 주실 때에는 비이성적이고 비효율적이고 비합리적이고 심지어 내가 볼 손해가 분명하더라도 하나님께 이끌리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우리도 믿음의 선조들의 발자취를 따라 한번 걸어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사형틀에서 도리어 수많은 생명들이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었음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믿음 가지고 보이지 않지만 때로는 이 길을 걸어가는 것에 대하여서 백 퍼센트의 확신도 없지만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 같을 때에 순종함으로 그 길을 따라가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선택한 그 길의 끝에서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네가 옳도다 칭찬해 주시는 그 영광의 날을 만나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의 앞길 가운데에 반드시 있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부흥 사경회를 통하여 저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이렇게 토요일에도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소망을 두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는 도대체 성경에 왜 들어가 있나 할 정도로 낯뜨겁고 피하고 싶은 인간의 추악한 현실을 다루고 있지만 이 말씀 속에서 다시금 저희에게는 희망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희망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힘과 능력을 의지하려고 하고 고집을 부렸던 삶의 영역들이 있다면 다시금 내려놓게 하시고 말씀이 주시는 감동에 이끌리어 하나님께서 옳도다 하시는 선택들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무지하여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시면 한시도 옳은 길로 갈 수 없으니 스스로 잘난 체 하지 않게 하시고 스스로 옳다고 믿지 않게 하시고 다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며 고집부리지 않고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보광중앙교회 성도님들을 오늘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력을 가진 빛과 소금들로 힘차고 아름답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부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 구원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